바지 허리만 좀 단추만 풀어줘.
풍경이 많이 바뀌었어.
싹 지나갈 때 한번 찍어봐.
아가씨, 그만, 그만.
지나가는 애들 이제 나와 있다. 벤, 벤 비엠더블유. 와,
아, 그만, 그만.
이런 거 하나 있으면 좋겠다. 저거 딱 뒤에서 캐리어처럼 달고 다니는 캐판 같은 거. 크게 저런 거 필요 없이 그냥. 차가 정차, 정차를 하면 이렇게 서서히 가면 이 통로를 이렇게 만들어주나.
지금 뮌헨으로 가는 길인데 한 시 십팔 분, 여기 온도 삼십팔 도. 엄청 덥습니다. 네. 덥고 여기 보면 길은 엄청 막히고 공사도 하고 아주 최악입니다, 오늘.
공사까지.
이제 우리가 허츠에서, 어, 렌트한 링크앤코라는 차에 대해서 지금 주 운전자 아버님이 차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세요. 그, 이 방송이니까 쌍욕 같은 거 하지 마시고. 저 차 승차감 어떠십니까?
승차감이요?
네.
승차감 일반 노멀하게, 노멀해요.
어, 승차감 약간 우리 차보다 약간 통통 튀는 느낌이 저는 있어요.
예.
두 번째로 운전감은 어떠세요?
운전 가면 고속 가면 차가 휘청휘청거려요.
네.
옆에 지나가면 가벼워서.
아, 차 가벼, 가볍다는 거죠? 어, 옛날 한국 차를 탔을 때 같은 통통한 그런 느낌이 든다고 하고요.
아, 어, 쏘리. 핸들이 되게 가벼워요.
핸들이 가볍다. 근데 장점이 있어요. 수많은 기능을 다 집어넣어놨어요, 여기. 그래서 뭐 이런, 이거 막, 이런 앞에 이게 잘 안 보이는데, 어, 어, 콘솔 박스 안에 막 엄청나게 많은데 말을 못 알아들어.
콘솔 박스 같은 거.
우리가 오디오로 어디 목적지를 부르세요 하면 정말 이런저런 발음 다 넣는데 이게 hearing 잘 안 돼, 얘가. 그 다음에 뭐 이렇게 운전 안에 기능이랑 다 있, 있어요. 그런 좋은 점이 있고, 심지어 얘는 하이브리드 차야. 근데 우리는 우리 집 차가 하이브리드 차가 아니니까 어떻게 쓰는지를 몰라요.
단점도 있어.
단점, 예, 단점 뭐 기름 엄청 많이 먹는 것 같아.
연비가 <laughs> 연비가 아치, 아까 아침에 오백 나온다고 했는데 지금 사, 사백? 삼백대로 떨어졌어 지금.
삼백팔십.
아, 지금 기름, 기름 먹는 하마 냄새만 맡아도 가는 차가 있는 반면 얘는 기름을 많이 먹는다. 하이브리드 차라 좋아했는데 하이브리드를 어떻게 하는지는 모르겠다.
그리고 벨트.
어, 벨트가 굉장히 막 쫀쫀하다. 아, 또 있다. 그 브레이크가 아까 멈췄다면서요.
브레이크가 너무 민감해서.
어, 브레이크가 퍽퍽퍽 걸려요. 그래서 여기서 그 혈압을 잴 수가 없어요. 차가 너무 흔들거려서. 네, 이상 차에 대해서 한마디 말씀드렸어요. 차체는 굉장히 커요. 밖에서 봤을 때. 근데 안에서는 잘 모르겠어요. 우리 집 차보다 작은 것 같아요. 안에는.
우리 차가 큰 차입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이상, 어, 한, 한 삼 일, 이틀 몰았네요. 이틀 몬 링크앤코. 예, 이렇게, 이렇게 저희 처음에 이게 어느 회사 차인지 몰라서 막 검색해봤어요. 링크앤코에 대한 설명입니다.
어제 아니야, 그저께야.
이제 밖에는 평화로운데 엄청 뜨거워 지금.
그저께 그래.
왼쪽에 비엠더블유 전시관 이렇게 지나가고 있습니다. 구름 사이에서 멋지죠? 너무 더워가지고 뭐 이게 이걸 보고 볼 의욕이 안 생겨. 아까 오른쪽에는 알리안츠 경기장도 있었어. 온도가 너무 덥네. 그래도 온도 좀 떨어졌는데 아까 사십 도더만.
육 도 떨어졌어.
아, 진짜 사십 도 밖에 나왔으면 죽었을 거야.
삼십사 도까지 떨어졌어.
뭐 사십 도에서. 누가 독일 시원하대. 덥습니다.
에어컨 없으면 죽어요.
음. 자, 이제 뮌헨에 들어와서 거의 다 왔어요. 한 오 킬로미터 정도 남아있어. 아, 날씨가 너무 더우니까 사람이 지치는 것 같아. 지금 우리 가는 곳은 미술관. 이름이 너무 길어서 알테 뭔데, 뭐, 아무튼 그런 미술관에 갑니다. 지금 가는 곳은 알테 피나코테크 쪽으로 갑니다. 오늘 일요일이라서 미술관 입장료가 일 유로래요. 그래서 이제 가서 그림 보면서 수준이 좀 높아지겠습니다. 네, 알테 피나코테크.
도착했습니다.
여기 지금 우리 피나코테크 왔습니다. 어? <laughs> 그게 가렸다, 야. 어? 가렸어. 저 위에도 있어. 저쪽.
그림이 엄청 많다. 아, 우와.
진짜 한 오 년 걸렸겠지.
오, 방이 크다. 유명한 그림을 잘 모르니까. 좀 안 된대.
이미
어, 약간 퓨전 뭐 이것저것 다 하는 식당 같아요. 지금 열 나왔고요. 또 이런 버거가 나왔어요. 어, 이것은 엄마 거. 전체 우리 먹어볼게요. 배가 고프니까 촬영하지 않고 그냥 먹을게요. 지나갑니다. 이십오 번 트램. 아, 사 일째 아침 뮌헨에 도착해서 호텔에서 나와서 걸어가고 있어요.
작은 열받는 거네.
오늘은 차를 주차해놓고 이제 도보 여행이에요.
오늘 자전거 너무 예쁘다. 버스
뭐 대중교통 이용해서 가는 날입니다. 오늘은 안 덥기를 바랍니다. 여기 오른쪽에는 자전거 도로라서 가면 안 되고, 여기 사람들이 뭐, 뭐든지 바퀴 달린 건 엄청 빨리 달려요. <laughs> 어, 차도 무지하게 빨리 몰고 자전거도 엄청 빨리 몰아. 그래서 조심해야 돼.
폭스바겐.
지나갑니다. 이십오 번 트램. 오늘은 호텔 근처에 지하철 유 일 호선 유 원을 타고 이제 중앙역 쪽으로 갑니다. 딱 요 정도 계속 머물면 좋겠는데 비 오면 또 그것도 힘들겠다. 시원하고 좋네. 어? 티켓을 삽니다. 바꾼 다음에 데이 티켓을 삽니다. 그룹에서 M 그래서 오케이 하면 십칠 유로가 나옵니다. 네. 됐어요. 이렇게 되면 Please insert 아, pin number, pin number를 눌러주세요. 오케이. 가면 돼.
Richtung Olympia-Einkaufszentrum.
플라츠.
어디 안 왔어.
그래서 되게 뭔가 관광지처럼 보이는 게 있고요. 호텔에서 지하철을 타고 내려서 그 트램을 타고 한정거장 와서 내렸는데 비가 너무 많이 와서 디엠에 들어가서 잠시 비도 피하고 간단하게 뭘 사서 이제 비가 그쳐서 나왔습니다. 저기 이제 정면에 뭐 관광지처럼 뭐 보입니다. 저 열두 시 방향 끝에 꼭다리에 뭐가 청, 첨탑이 하나 보여.
오케이 라. 오케이.
여기 들어와서 여기 정면으로 가서 오른쪽 그림 있는 데서 우회전하면, 이렇게 우회전하면 들어오는 경사로가 있대.
음. 음.
글로 들어오래. 음, 조각상도. 천장은 그렇게 화려하진 않네, 여기는. 어, 그런 게 좋아요? 오르간이 뭔지 알아? 오르간이 저 이렇게 위에 기둥같이 생긴 거 있지. 덥기만 하고. 지금 더워? 여기 성미하엘 딱 하나 보고 왔는데 뭐 먹고 싶다 그래가지고 여기 리, 루이스 차트? 어떻게 있는지 모르겠어요. 여기서 아이스크림하고 빵 사서 먹고 있습니다.
십자가인가? 십자가는 아니겠지.
마차 같은 건가? 이게 마리엔 광장이야?
앞에 차치.
이게 옛날 시청사인가 뭐 이런 거 아닌가?
네.
어?
어? 베트남 사람 왜 이리 많나?
베트남 사람들이 많네 진짜.
아까 단체 관광도 베트남 사람들.
어, 베트남 사람들이 독일을 좋아하나 봐.
어.
건물 밑에를 이렇게 지나서 왔어요. 이렇게 지나서 이게 뭔 건물일까? 아까 여기 동그란 거 봉, 봉 두 개인데도 들어갔던데 기억나지? 이게 프라우엔 성당이었다 그러고, 저기 위에 보면 시계가 있어. 거기 가봐. 시계가 있고, 그 시계가 정각이면 인형이 막 튀어나오지. 멋있다. 또 찍어봅시다. 요렇게 광장이라서 여기서 좋은 게 다 보여.
야, 사진 한 번만 찍어줄게.
여기 아름다운 것들이 보여요. 여기 사진 찍기 좋아하는 그녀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하면 마리엔 광장이 한 바퀴 돌았습니다. 와,
쇼핑 좀 이따가 또 바로 가야 돼.
여기 하얀 건물?
어.
음. 이 하늘이 되게 예쁘게 보여 지금 영상으로.
여기가 정문인데?
차 온다. 아, 여기
아, 차를 빼지. 아이.
공사 되게 많이 하네.
맥주 세세, 오렌지 주스. 오렌지 주스 맛 어때요? 네. 자, 하나씩 맛이 어떻습니까? 오비 맥주 같아요? 빨리 말해.
맥주 그 맛이네요. 맥주 본인
네. 먹어보세요.
맥주 맛있네요.
이렇게 새롭게 세 개 가지가 나왔습니다. 아, 뜨거워. 이게 두가, 두 개밖에 안 들어있어. 어떻게.
오케이.
소세지 찍어 먹는 것 같아. 잘랐어요.
응?
잘 못 잘라요.
너무 맛있어? 어때? 손 잡지 말고 너무 맛있어?
껍데기 있네, 이쪽은? 살 먹자.
응? 제 마지막 감자랑 감
자, 언니가 시식을 해보겠습니다. 언니, 아, 뭐, 미역 좀 치워주시고.
음!
맛이 어때요? 맛있어요?
맛있네.
맛있어요? 어떤 맛이에요? 좀 이렇게 창의적으로 대학생답게.
짭짤한 백숙?
짭짤한 백숙. <laughs> 네. 아이스트 부어스트도 하나 어, 줄게요.
여기 본연에 갖다 놓고
맛을 창의적으로 설명해 주세요. 맛이 어때요? 응?
맛있어요.
아, 진짜. 사진 찍으라고 난리. 영국 정원?
어, 아니, 아니.
아, 씨부라 새끼 때문에 진짜 열받네. 어? 많이 처먹고, 어, 이 씨부라 새끼 많이 처먹고.
가 있어서 들어갑니다. 너무 더워서 돌아다닐 수가 없어요. 근데 가라고.
근데?
샵에 왔어요.
어, 영어 종류의 일 유로. 멋있다 그래서 지금 타임 체크를 하러 가고 있습니다. 다이소 같은 거. 우리나라 다이소가 로데오 정상도 있고 같은 것도 파네. 파스. 발바닥 독 빼는 것도 있고. 이거 파는구나.
양념이야. 요걸 주던데. 깜짝 놀라네, 쇼. 어. 이거 뭔가? 그, 과자.
츄파춥스 있다.
젤리야, 젤리.
츄파춥스.
젤리야, 젤리. 어?
츄파춥스. 츄파춥스 하나 사야겠다.
됐다. 끝. 가자.
이상한 사탕. 그다음에 이상한 과자. 마이쮸 같은 거. 신젤리. 껌. 실핀까지 해서 칠 점 일 유로. 이렇게 사왔습니다. 이게 여기 있다는 게 알려줬기 때문에 영상을 보러 나왔어요.